자, 22학년도 9월 고1 모의고사 문법 바로 시작합니다. 자, 11번 문제네요. 학습 활동을 수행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음운 변동에는 교체, 첨가, 탈락, 축약이 있는데 음운 변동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변화하기도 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음운 개수가 변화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교체는 변하지가 않죠. 그냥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바뀌지 않고, 첨가에 늘어납니다. 플러스. 탈락 없어지죠? 마이너스. 자, 축약도 마이너스죠. 축약은 두 음운이 하나의 음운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운 개수가 빠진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분절 음운인 자음과 모음은. 자, 이렇게 분절 음운이라고 되어 있는데 나눌 분자, 마디 절자, 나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음운에 대해서 잠깐 설명합시다. 자, 음운은 뜻을 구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예요. 자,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이게 음운입니다. 자, 그래서 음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이 있는데, 분절 음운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나눌 분, 마디, 절. 그래서 나눠지는 음운이 분절 음운입니다. 비분절 음운은 나눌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분절 음운에는 뭐가 있냐? 세 가지가 있어요. 자음, 모음, 반모음 세 개가 있습니다. 비분절 음운에는 뭐 억양도 있고, 뭐 목소리 크기도 있고, 톤도 있고, 어조도 있고, 뭐 길게 발음하느냐 짧게 발음하느냐 뭐 이것도 있는데, 우리 현대국어 문법에서는 장단음만 비분절 음운으로 취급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분절 음운인 자음과 모음은 모여서 음절을 이루는데, 음절은 발음할 수 있는 최소 단위로, 음절의 유형에는 크게 모음, 자음 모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자음으로 나눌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봅시다. 그래서 음절을 여러분들 그냥 한 글자 한 글자가 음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한글은 음절 문자예요. 우리 한글은 뭐다? 음절 문자. 한글이 소리 글자이기 때문에, 소리 문자이기 때문에 소리 난 대로 적는 것을 원칙으로 하죠. 그래서 한 글자 한 글자가 하나의 음절이다. 그래서 음절을 구성하는 것이 모음 혼자, 자음과 모음, 모음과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있는 겁니다. 자, 계속 보면 자료의 밑줄친 부분을 중심으로 음운 개수의 변화와 음절의 유형을 탐구해 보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료. 책상에 놓인 책을 한여름이 지나서 읽기 시작했다. 독서를 즐기기 위해서는 자기에게 맞는 책을 골라야 한다. 자, 먼저 노인이 나와 있네요. 자, 1번.
노인은 탈락의 결과로 맞습니까? 그렇죠. 여기 히읗이 빠져버렸네. 예, 탈락입니다. 음운 개수가 줄었으며 역시 맞고요. 노는 음절 유형이 자음 모음이다. 그렇죠? 자음, 니은, 모음, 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여름은 첨가의 결과로 맞나요? 네, 바로 여기 이렇게 니은이 첨가가 됐네요. 자, 여러분들 초성짜리의 이응은 음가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양이 이상하기 때문에 그냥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니은 첨가 맞고 음운 개수가 늘었으며 역시 맞고 년은 음절 유형이 자음 모음이다. 예, 맞는 설명이네요. 자, 3번. 읽기는 탈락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줄었으며 한번 볼까요? 자, 리을 기역이 리을로 바뀌었죠? 자, 이런 것을 자음군 단순화라고 합니다. 자음군 단순화. 즉 자음의 무리가 자음군, 무리군자, 자음의 무리가 단순하게 발음된다. 탈락이 맞고요. 그래서 음운 개수가 줄었죠? 일은 음절 유형이 모음 자음이다. 방금 얘기했습니다. 이 초성자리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이응은 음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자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모음과 자음 예, 맞습니다. 자, 독서는 첨가의 결과로 땡. 첨가가 아니죠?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돼요. 시옷이, 시옷이, 시옷 두 개가 됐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그냥 예사소리에서 된소리로 예, 교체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사소리에서 된소리로 교체. 그래서 4번 벌써 틀렸고 5번 맞는은 교체의 결과로. 자, 교체죠. 자, 근데 여러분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음운 변동은 순서대로 가야 돼요. 순서대로. 그래서 맛, 얘가 먼저 음절의 끝소리 규칙 디귿으로 교체가 된 다음에 다시 예, 니은으로 교체가 되는 겁니다. 음운 변동은 순서대로 단계로 이루어져야 된다. 자, 맞는은 교체 결과로 음운 개수는 변동이 없고 맞죠? 많은 음절 유형이 자음, 모음, 자음이다. 맞는 설명입니다. 자, 여러분들 문법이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은 공통적으로 뭐가 약하냐? 용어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용어 정리가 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개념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시 어떻게 될까요? 예, 기초 잡아야지 뭐. 기초하고 개념 연습 하셔야 됩니다. 기초하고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문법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어불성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 잘 못 알아듣겠다, 이게 뭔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용어 정리부터 개념 정리부터 다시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에서 13번 다음 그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 지문이 있죠. 자, 그리고 딸려있는 문제, 항상 이렇게 지문이 있으면 딸려있는 문제를 먼저 봐주고요. A를 바탕으로 그럼 12번은 이 A 부분 보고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자, 13번 문제는 언어의 역사성과 관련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 지문에는 이 언어의 역사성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다는 얘기네. 자, 그러면 그것이 뭔가 파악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언어학자 소쉬르는 시간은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언어라고 해서 이 보편 법칙을 벗어날 리가 없다라고 했다. 이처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언어가 변화하기도 하는데 이를 언어의 특성 중 역사성이라고 한다. 오, 여기 13번 문제하고 연결되는 개념이 나와 있죠. 즉, 언어가 변화합니다. 이러한 언어의 역사성을 의미와 형태 측면에서 살펴보자. 자, 그러면 아래 내용은 뭐예요? 언어가 변해. 언어가 변하는데 의미가 어떻게 변하는가? 형태, 모양은 어떻게 변하는가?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죠. 자, 두 번째 단락. 단어의 의미 변화 양상에는 의미의 확대, 축소, 이동에 있다. 의미 확대는 단어의 본래 의미보다 그 뜻의 사용 범위가 넓어지는 것이고, 자, 확대가 뭐라고요? 뜻의 사용 범위가 넓어지는 것. 반대로 의미 축소는 본래 의미보다 그 뜻의 사용 범위가 좁아지는 것이다. 자, 확대와 축소의 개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어의 의미가 조금씩 달라져서 본래 의미와 거리가 먼 다른 의미로 바뀌기도 하는데 이것을 의미 이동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이 단락에서는 확대, 축소, 이동에 대한 설명. 다음 단락. 단어의 형태 변화는 음운 변화로 인한 것과, 자, 음운 변화로 되어 있죠? 우리가 앞에서 음운 변화 살펴봤어요. 뭐가 있었습니까? 교체, 단락, 첨가, 축약, 요게 음운 변화죠. 자, 음운 변화로 인한 것과 유추로 인한 것 등이 있다. 중세 국어의 음운 중 아래아, 반치음, 순경음, 비음 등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음운으로 바뀌거나 소실되었는데 이에 따라 단어 형태도 바뀌게 되었다. 아래아는 첫째 음절에서는 아로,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으로 주로 바뀌었으며 반치음은 대부분 소실되었고, 자, 소실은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순경음 비음은 주로 반모음 오우로 바뀌었다. 자, 한편, 자, 이렇게 접속조사나 아니면은 뭐 추가하는 말이 나오면 끊고 앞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아래아, 반치음, 순경음, 비읍이 어떻게 변했는가에 대한 세 가지 설명되어 있었어요.
한편 유추란 어떤 단어가 의미적 혹은 형태적으로 비슷한 다른 단어를 본떠 변하는 것을 말한다. 자, 개념 나와 있죠? 유추에 대한 개념 나와 있네. 과거에 오다의 명령형은 오다에만 결합하는 명령형 어미 너라가 결합한 오너라였으나 사람들이 일반적인 명령형 어미인 아라가 쓰일 것이라고 유추하여 사용한 결과 현재는 아라가 결합한 와라도 쓰인다. 그러니까 원래는 오너라만 쓰였는데 사람들이 아라 이거를 유추를 해서 현재는 와라도 쓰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둘 다 쓰인다는 얘기예요. 오너라도 쓰이고 와라도 쓰이고. 그래서 여기는 유추. 그래서 이 단락에서는 음운 변화에 대한 아래야 반치음, 순경음, 비음에 대한 변화를, 그 다음에 유추에 대한 개념을 설명했고, 그것의 예로 오다가 원래는 오노라였는데 아라까지 쓸 거야 라는 사람들의 어떤 그 생각의 확장 때문에 와라도 쓰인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이제 A 부분. 이와 같은 역사성뿐만 아니라 언어의 특성에는 언어의 내용인 의미와 그것을 나타내는 형식인 말소리 사이의 관계가 필연적이지 않다는 자의성. 말소리와 의미는 사회의 인정을 통해 관습적으로 결합되어 있어 그 결합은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없는 약속이라는 사회성. 언어를 통해 연속적인 대상이나 개념을 분절적으로 인식하게 된다는 분절성 등이 있다. 자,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자의성은 뭐냐면 바로 말소리와 그 뜻이 필연적이지 않다는 게 자의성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을 밥이라고 그러고 똥을 똥이라고 하는 거, 이게 반드시 필연적이지 않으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옛날부터 밥을 똥이라고 불렀다면 지금 우리는 똥을 먹을 거예요. 배고파. 똥 먹으러 가자. 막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렇게 필연적이지 않다는 얘기가 자의성이고, 이 사회성이라는 얘기는 그 사회에서 쓰기로 한 말은 암묵적으로 그 말을 사용하는 구성원들이 암묵적인 약속에 의해서 그 단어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자, 분절성은 뭐냐면 바로 언어를 통해 연속적인 대상이나 개념을 분절적으로 인식하게 된다. 이게 분절성이죠. 얘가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무지개 생각하면 돼요. 무지개. 우리는 무지개 하면은 빨주노초 파남보 7개 색깔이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근데 사실 무지개는 엄밀하게 따지면 색깔이 7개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뭐 빨간색과 주황색 사이의 색깔도 엄청나게 많아요. 바로 이렇게 이 세상은 연속적인 건데 우리는 이제 언어로서 딱 그 부분만 이렇게 떼어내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분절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경계가 뚜렷하지 않은 무지개색, 어이구, 방금 나오네요. 무지개색을 7가지 색으로 구분하는 것은 언어를 통해 대상을 분절적으로 인식하는 것이 방금 얘기했던 부분. 자, 두 번째, 여러 사람들이 소리 없이 빙긋이 웃는 웃음을 미소라고 말하는 것은 의미와 말소리가 관습적으로 결합되었다. 예, 맞습니다. 세 번째, 동일한 의미의 대상을 한국어로는 개, 영어로는 dog으로 말하는 것은 의미와 말소리의 관계가 필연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바다의 의미를 나무라는 말소리로 표현하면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되는 것은 언어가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없는 사회적 약속이기 때문에 맞고요. 차다라는 말소리가 발로 차다, 날씨가 차다, 명차를 차다 등 다양한 의미에 대응하는 것은 연속적인 개념을 언어로 나눠 인식한다. 자, 5번이 틀렸고, 이거는 지금 이 설명은 이제 분절성, 언어의 분절성과 관련된 건데 이거는 분절성과는 관계가 없다. 발로 차다, 날씨가 차다, 명차를 차다, 이건 다 뭐예요? 이 관계를 동음이의어 관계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분절성과는 전혀 관계가 없고요. 그냥 같은 발음인데 소리는 똑같은데 이 다르다 의 뜻. 그래서 소리는 같지만 발음할 때 소리는 같지만 뜻이 다른 말의 관계가 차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위에 있는 뭐 분절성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5번. 자, 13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언어의 역속성과 관련하여 학생이 수집한 자료다. A에서 E 중 기역과 니은이 모두 해당하는 것은, 자, 기역은 의미 이동이었고, 의미 이동, 그리고 니은은 음운 변화였네요. 예. 자, 보겠습니다. 어리다는 나이가 적다라는 의미인데 예전에는 어리석다라는 의미를 나타냈고 예전에도 어리다의 형태로 쓰였다. 자, 그럼 얘는 어디에 해당이 될까? 원래 나이가 적다는 의미인데 예전에는 어리석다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뜻이 바뀌었죠? 얘는 의미 이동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서울은 나라의 수도와 한반도의 중심부에 있는 도시를 의미하는데 과거에는 나라의 수도만을 의미했고 셔불의 형태로 쓰였다. 자, 서울은 나라의 수도와 한반도 중심에 있는 도시를 의미한다. 과거에는 나라의 수도만을 의미했다. 자, 그러면은 얘는 의미가 축소됐죠. 의미가 축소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예, 음운 변화도 있네요.
순경음 비읍이 이제 소실되고 우만 남게 되었습니다. 자, C를 볼까요? 싸다는 비용이 보통보다 낮다라는 뜻의 단어인데 예전에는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다는 의미를 나타냈고, 자, 그럼 먼저 의미 이동이죠. 의미 이동이 있고, 그다음에 싸다의 형태로 써야. 자, 과거에는 이렇게 아래아자를 썼어요. 근데 현대국어는 아래아가 아니라 그냥 아를 쓰고 있죠. 예, 음운 변화가 생겼죠. 자, 문제의 조건이 뭐였습니까? 문제의 조건이 의미 이동과 음운 변화 모두 해당하는 걸 찾아라. 예, 바로 C 부분이 의미 이동과 음운 변화가 다 있어요. 그럼 답이 3번이 되겠죠? 자, 4, 5번도 확인해 봅시다. 마음은 사람이 본래부터 지닌 성격이나 품성을 뜻하는 단어인데 예전에는 이와 함께 심장을 의미하기도 했고, 자, 그러면 예전에는 뜻이 심장과 품성, 심장의 의미도 있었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오늘날에 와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의미가 축소됐어. 그리고 마잠의 형태를 쓰였다. 예, 현대국어로 와서는 마음으로 음운 변화가 생겼죠. 자, 서로는 짝을 이루는 상대라는 뜻으로 예전에 서르라고 썼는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부사가 로로 끝나는 것에서 추측하여 사용한 결과 서르는 서로로 변했다. 자, 얘는 음운 변화죠. 뭐 의미 이동, 뭐 축소, 뭐 의미 확대, 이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유추군요, 유추. 여기는 쏘리. 예, 이는 음운 변화가 아니라 유추에 의한 변화. 좋습니다. 자, 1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보기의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선생님, 에요와 예요는 어떻게 구별하여 쓰면 되나요? 에요는 설명, 의문의 뜻을 나타내는 종결어미로 이다나 아니다의 어간 뒤에 붙는 것입니다. 예요는 이에요의 준말로 받침이 없는 체언에 붙어요. 자, 여기 지금 조건이 나와 있죠? 그럼 조건대로 여러분들 찾아주시면 돼요. 네, 그런데 너는 어디에 있니? 에 대한 대답으로 교실에요 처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맞춤법에 맞는 표현인가요? 네, 그때의 에요는 처소의 부사격 조사 에와 보조사 요가 결합한 것이므로 맞춤법에 맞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 처소의 부사격 조사라고 되어 있죠? 뭐 의의를 생략해서 처소 부사격 조사라고도 해요. 이 처소가 뭐냐면 장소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격 조사가 에죠. 너 어디가? 집에 가.
시계가 어디 있어? 책상 위에 있어. 이런 식으로 장소를 가리켜주는 그런 조사를 처소 부사격 조사라고 합니다. 자, 계속 지문 보면, 자, 그럼 아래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책을 어디에 두고 왔니? 집. 자, 한번 여기가 기역, 니은, 디귿이니까 한번 쭉 한번 훑어볼까요? 책을 어디에 두고 왔니? 집. 자, 집은 지금 받침이 있죠. 받침이 있는 상태입니다. 받침이 있는 상태니까, 자, 바로 여기 조건, 선생님이 말한 조건에 해당하는 걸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는 설명, 의문의 뜻을 나타내는 종결어미로 이다, 아니다의 어간뒤에 붙는다, 에요가 있었고요. 예요는 이에요의 준말로 받침이 없는 체언에 붙어요 라고 되어 있지, 그치? 자, 그런데 집은 어때? 집. 집은 예, 받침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요를 붙일 수가 없죠. 자, 그러면 4번과 5번은 아니란 얘기잖아. 여기는 에요가 들어가야 됩니다. 두 번째, 여기는 제가 갔던 식당이 아니. 자, 이다 아니다가 붙는 말입니다. 이다 아니다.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예, 조건에 에요를 연결하면 되겠죠. 그러면 3번도 아니죠. 여기는 에요. 3번. 그때 그를 도와준 건 이 학생. 자, 학생이죠. 학생. 학생인 경우에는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있을 때는 어떻게 쓴다? 이에요. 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에요. 이렇게 써야 되겠죠? 답은 1번이네. 예요는 받침이 없을 때 준말로 쓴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문법 문제 같은 경우가 이렇게 좀 매칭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자료를 통해서 자료를 해석을 하고 그것을 이제 선지에다가 적용해 나가는 방식이 문법 문제예요. 자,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의 자료를 바탕으로 할 때 기역 비음 중 띄어쓰기가 바르게 된 것만을 예문에서 고른 것은 자료 보다 1, 보다 2, 보다 3 이렇게 있죠. 예. 보통 이제 이런 게 사전을 보는 방식인데 먼저 표제어를 보는 거예요. 표제어를 보니까 보다 1, 보다 2, 보다 3 다 똑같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동음이의어 관계라고 그래요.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관계. 자, 보다 1을 보니까 품사가 나와 있네. 품사는 동사죠. 그리고 나서 지금 뜻이 이렇게 1, 2, 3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을 다의어라고 하죠. 다의어. 자, 한 단어가 여러 개의 뜻을 갖고 있는 것을 다의어라고 그러고, 다의어는 보통 중심어, 그리고 주변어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중심어와 주변어로 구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다 2를 보니까 부사죠. 보다 3는 조사입니다. 조사는 뭐다? 예, 앞말에 붙였습니다. 앞말에 붙임. 보통은 체언 뒤에 쓰이는 것이 조사죠. 자, 그리고 이렇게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 비음 중 띄어쓰기가 바르게 된 것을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띄어쓰기 잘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죠. 띄어쓰기는 어떻게 하느냐? 자, 띄어쓰기 제1원칙은 단어와 단어는 띄어쓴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단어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단어는 우리 문법, 우리 국어 문법에서는 단어는 품사예요. 자, 그래서 우리 문장에서, 우리 문법에서 단어는 총 9개가 있습니다. 단어 종류는 9개. 그걸 품사라고 그러죠. 뭐가 있었어요? 명사, 대명사, 수사, 이게 있고, 얘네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동사와 형용사, 얘네를 묶어서 용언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관형사와 부사, 얘네는 묶어서 수식언, 다른 말을 꾸며주기 때문에 수식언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조사, 조사는 관계언이라고 그러고요. 문장 안에서 단어와 단어 사이의 관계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감탄사, 감탄사는 혼자 쓰기 때문에 독립언이라고 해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단어와 단어 사이는 무조건 띄어쓰는 겁니다. 예, 묻지도 따지지 말고 띄어쓰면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띄어쓰기 어렵다면 무조건 띄어쓰면 돼요. 다만 조사만 앞말에 붙였습니다. 조사만 앞말에 붙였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15번 문제 중에서 띄어쓰기 문제입니다. 띄어쓰기 문제니까 바로 이 조사만 보다 3, 조사만 앞말에 붙이고 위에 있는 보다 1 동사, 보다 2 부사는 띄어쓰면 됩니다. 자, 예문 보도록 해볼까요? 그는 그 책을 처음 보다. 자, 이건 동사로 쓰이고 있죠? 네, 띄어써야 됩니다. 그는 그 책을 처음 보다 붙이면 안 되죠. 이건 틀리는 겁니다. 예, 처음 부사고 보다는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그는 나보다 2살 위다. 자, 이때 보다는 어때요? 붙였어야 됩니다. 왜냐? 이 보다가 비교 부사격 조사죠. 조사이기 때문에 붙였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는 자기부터보다 용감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자기부터 보다 용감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자, 이때 보다는 뭐가 되는 겁니까? 이때 보다는 바로 부사로 쓰이고 있네요. 그쵸? 그는 자기부터 보다 용감해져라. 이렇게 되겠죠? 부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띄어써야 됩니다. 미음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 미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번의 답은 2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띄어쓰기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을 알고 있으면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띄어쓰기는 단어와 단어 사이는 띄어쓴다. 자, 이렇게 해서 문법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